네, 친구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 예, 오늘도 이렇게, 예, 방송했는데요. 예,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늘 항상 천장에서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리고요. 예. 이렇게 방송 끝나고, 예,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들어가려고 합니다. 예. 예, 경치 좋죠? 예. 밤야경 좋아요. 예. 아주, 아주 좋아요. 야경이. 예. 한 바퀴 돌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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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도 좋고요. 예. 밤야경들 구경하세요. 예. 예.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인데요. 예, 빼빼로를 많이 드셨는지 모르겠네요. 예. 수고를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려요. 응원해주셔서. 예. 약간 춥긴 추운데요. 어, 그래도 뭐 괜찮아요. 그래도 예.
아, 미끄럽나 보다.
예, 꼼들이 꼼순이도 구경하세요. 예. 꼼들이 꼼순이. 예. 꼼들이 꼼순이. 예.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저녁 행복한 밤들 보내시고 편한 밤들 되세요. 예. 제가 또 한 바퀴 돌다가, 예, 이제 집에 들어가겠습니다. 예, 감사했습니다. 오늘도 응원해주셔서. 예, 옆에 뒤에 애들 놀아 놀이터에서 어른들 저쪽 밤 야경 멋지죠 여기도? 예, 감사드려요. 예, 행복한 화요일 밤 되시고요. 내일 십일월 십일 수요일도, 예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예, 감사드려요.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드립니다. 예, 한 바퀴 돌다가 집에 들어갈게요. 저 시계 고쳤어요. 예, 시계를 고쳤습니다. 예쁘죠? 예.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어, 배드민턴 치시고 들어가셨네요. 이제 배드민턴도 늦게까지 안 치시더라고요. 예. 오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. 편안한 밤들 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저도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